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김부장티비 김부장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 르노삼성 SM3 네오 SE 모델입니다. 이천십육 년 유월식 실주행거리가 오만 킬로미터 주행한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옵션이 뭐가 들어있는지는 실내에 들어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고요. 외관부터 보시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실내에 들어왔고요. 키로수하고 옵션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키로수부터요. 오만 오천구백이십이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전동 사이드미러 작동 잘 됩니다. 핸들 옆에 보시면 오디오 볼륨과 조정할 수 있게 돼 있고요. 내비게이션은 파인드라이브 내비게이션이 상단 매립되어 있습니다. 후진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잘 나옵니다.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작동은 잘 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외관하고 실내를 보셨습니다. 르노 삼성 SM3 차량 구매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아쉽게도 보험 이력은 세 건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 성능 점검장에서 점검한 결과 무사고 판정 받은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 설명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르노 삼성 SM3 네오 SE 모델입니다. 이천십육 년 유월식 실주행거리가 오만 킬로미터 주행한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에 관심 있으시거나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전화 또는 댓글 문자 주시면 언제든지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판매가는 제목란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